안녕하세요, 똥꼬냥입니다. 오늘 뜨개를 할 거는 자, 노란색 실을 가지고 데이지 꽃을 만들 건데요. 중 사이즈로, 미디움 사이즈로 제가 떴어요. 자, 오늘은 스몰 사이즈로 간단하게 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할게요. 자, 일단 스마일 부분에 노란 부분을 뜰 건데, 자, 시작할 때 노란 줄을 동그랗게 말아서 링을 하나 만들 거예요. 이 고리 링에 이렇게 코바늘 넣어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고리를 만들어서 꽉꽉 눌러서 링을 만드실 거예요. 자, 이 링 안에 자, 우리 짧은 뜨기를 여섯 개를 하실 거예요. 자, 천천히 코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두 줄 안에 이렇게 여기 하나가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짧은뜨기 천천히 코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그대로 두 줄 안에 자, 두 개. 자, 보시면 여기 코가 하나, 둘, 선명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여섯 개를 뜨실 거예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꼬리실을 그대로 잡아당겨서 모아 주실게요. 쏙쏙쏙. 자, 중간에 구멍이 보이지 않게끔까지 싹 모아주시고, 자, 첫 번째, 자, 보이시죠? 여기 첫 번째, 여기 코에다가 코바늘을 다시 첫 번째 코에다가 요렇게 넣으실 거예요. 자, 넣으신 후에 빼뜨기. 빼뜨기는 실을 가져와서 다시 제자리 아까 처음에 있던 코로 다시 돌아와서 코가 하나가 만드는 게 빼뜨기예요. 자, 다시 한번 사슬 하나, 사슬 하나 하고 요게 일 단이에요. 일 단 끝. 음. 자, 꼬리실은 그대로 두시고 이 단 넘어갈, 이 단은 이렇게 코가 여섯 코가 있어요. 여섯 코에 짧은뜨기 두 개씩 들어갈 거예요. 짧은뜨기 두 개씩. 자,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시 제자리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가서 둘, 다시 짧은뜨기 두 번째 코에 하나, 다시 그 자리 들어가서 둘, 세 번째 코 짧은뜨기 둘,
네 번째 코 짧은뜨기 둘, 다섯 번째 코 짧은뜨기 둘, 여섯 번째 마지막 코 짧은뜨기 둘.
그래서 끝까지 오셨으면 열두 코가 되시는 거예요. 여섯 개에서 두 개, 두 개, 두 개 눌렸으니까 열두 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빼뜨기. 첫 번째 코 들어가서 제자리 나오는 거 빼뜨기. 다시 사슬 하나. 자, 이번엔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는 두 코, 다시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요렇게 진행될게요. 첫 번째 코에는 한 코, 자, 두 번째 코에는 짧은 뜨기 두 개, 자, 세 번째 다시 하나, 다시 두 개, 다시 하나, 두 개. 마지막 한 코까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마지막에도 하나, 둘, 하나, 두 개가 마무리가 되셔야 돼요. 요렇게. 그리고 빼뜨기 잊지 마시고 하시고, 요게 스마일의 얼굴 끝이에요. 이게 앞부분인데 끝났어요. 끝난 상태에서 요거를 살짝 돌려서 가야지 이게 코처럼 다시 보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단에다가 다시 한번 넣어서 얘를 빼줄 거예요. 그러면 짜라란, 안 보이죠? 응. 요거는 아까 실이 삐져나온 거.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오셨으면 요 실을 얘랑 묶-, 그냥 묶어주면 이렇게 돼서 하트 모양이 잘못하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뒤에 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아무데나 찔러주셔도 돼요. 여기. 그래서 가까이 얘를 찾아가는 거예요. 가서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예요. 짜잔. 다 오셨으면 돗바늘을 빼주시고 만난 상태에서 한 번만 묶어주셔도 돼요. 두 번 묶어주시면 스몰 사이즈는 작아서 미디움이나 라지 사이즈는 한 번 더 묶으셔도 안에가 공간이 있는데 스몰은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한 번만 묶어주시고 잘라주셔도 풀리지 않아요. 절대 풀리지 않아요. 어떻게 풀리지? 절대 안 풀려요. 이렇게 하셔도 얘랑 같이 만나기 때문에 절대 풀리지 않고 이 밖을 또 꽃잎으로 뜰 거라서 절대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스마일을 얼굴에 넣어줄게요. 자, 스마일 눈과 입을 뜰 거예요. 자, 입부터 들어갈게요. 자, 십자가 모양 그대로 동그라미에서 오른쪽 십자가 모양 그대로 오른쪽 이 부분, 입은 끝 라인에다가 떠주실 거예요. 자, 들어가서 구멍을 넓혀주시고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 끈은 살짝 남겨주세요. 또 다시 끈을 묶을 거기 때문에 남겨주세요. 자, 다음 코에 넣어주시고 다시 뒤에서 그 다음 코에 올라오시고 다시 제자리 뒤로 가서 완성됐고요. 자, 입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끈은 자르지 마세요. 자르지 마시고 눈을 바로 그냥 뜰 거예요. 자, 눈은 여기 보시면 하나, 둘, 두 번째 칸에서 아래에 한 칸, 위에 한 칸으로 가실 거예요. 일단 보세요. 하나, 두 번째 칸에 넣어서 구멍을 조금 내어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다시 그 아래쪽 일자 한 칸만 아래로 내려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오, 이뻐라. 그죠? 다시 반대쪽도 마찬가지. 하나, 둘, 구멍을 열어서 보이게끔 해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그 밑에 아래 그대로 꽂아서 따라란, 스마일 완성! 다음 다른 곳에도 스마일을, 뒷부분이죠. 스마일을 완성할게요. 두 개가 완성. 이거를 잘 맞춰서 여기 보시면 눈 여기 떴어요. 이렇게 맞춰서 앞, 잘 보세요. 뒤! 어, 안 맞네. 또 이렇게 뒤! 이렇게 맞춰서 화면에 보이시죠? 비슷비슷하죠? 그리고 비슷비슷하게 위에 코도 맞춰주셔야 돼요. 이렇게 일자로. 그렇게 해서 스마일이 비슷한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 실을 잡아주시고 뒤에서 앞으로 실을 가져와서 준비해 주시고 사슬 하나 꽉 잡아주세요.
이건 사슬이 된 게 아니고 요거는 묶음 처리하신 거기 때문에 사슬을 치지 않으셔요. 자, 지금부터 사슬을 여섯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섯 개를 하신 후 그 하나는 그냥 사, 하나예요. 이렇게 다음 단 넘어가게끔 하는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떠주실 거예요. 짧은뜨기 다섯 개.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둘, 다섯 개 뜬다고 했어요. 셋, 넷, 다섯. 자, 다 뜨시면 요렇게 모양이 나오세요. 일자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시는 거를 다시 처음에 넣었던 코에 넣어주시고 빼뜨기. 빼뜨기 계속 보여, 배웠죠? 요렇게 하나 남은 게 빼뜨기. 요게 지금 하나가 꽃잎이 하나가 완성됐는데 이게 꽃잎이 완성된 게 아니에요. 한 번 더 덮어서 예쁜 꽃잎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 코에는 짧은 뜨기 갑니다. 그 다음 코에 바로 만들지 않아요. 그럼 꽃잎이 이쁘게 완성되지가 않아요. 다닥다닥 다닥 붙어서. 그래서 짧은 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 그 다음 코에 짧은 뜨기를 해주면서 정지. 잎을 만들고 짧은 뜨기 두 개가 들어가서 두 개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둥코까지 여섯. 여섯 개는 기둥코니까 다섯 번째부터 짧은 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하시고 나시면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가서 빼뜨기. 다시 꽃잎, 마지막 꽃잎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꽃잎 하나, 마지막 칸에 둘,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둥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그 제자리 들어가서 빼뜨기로 마무리. 음, 열 개가 된 꽃잎을 이제 꽃잎을 이쁘게 이렇게 벌어지게끔, 그 동그랗게 타원형이 되게끔 마무리를 지어줄 거예요. 첫 번째 꽃잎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빼뜨기를 해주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빡빡해지고 실이 막 두 개씩 겹쳐져 있기 때문에 빡빡하면 꽉꽉 눌러주셔야 돼요. 잘 안 되신다고 하지 마시고 꽉꽉 눌러주시면 실이 다 들어가요. 자, 요 실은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주시고 그대로 돌려서 빼주신 후에 빼뜨기. 빼뜨기 한 공간에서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줄 여기에요. 첫 번째 코. 여기 반대쪽에는 이렇게 V라인 돼가지고 코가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이쪽에는 그렇게 안 보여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X자, 꽈배기처럼 이 X자 사이로 들어가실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로 들어가실 거예요. 첫 번째는 여기 있죠? 여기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둘, 자, 세 개를 해주신 후에 긴뜨기 가실 거예요. 긴뜨기는 어떻게 하시냐면 줄을 한번 감아서 똑같이 코 넣어주시고 세 줄이 됐어요. 줄을 한번 감았기 때문에 요게 감은 줄이에요. 감았기 때문에 이 세 줄 된 거를 한 번에 빼시는 게 긴뜨기. 다시 한번 줄을 감아서 부분에 가시는데 여기가 지금 코너 도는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코너 도는 부분인데 이 코너 도는 부분 안에다가 세 개를 넣어 주셔야지 동그랗게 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 떴고 이 동그라미 안에 코너를 돌리기 위해서 두 번, 세 번 하셨으면 그 다음 코 이제 보이시죠? 삼각형으로 여기 한 코, 여기 한 코, 여기 한 코 보이시죠? 자, 두 코를 긴뜨기를 더 하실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 세 코 다시 짧은뜨기. 세 코 다 짧은뜨기 하셨으면 마지막 여기 선 있죠? 요 선 있는데 그대로 넣으셔서 빼뜨기. 자, 되셨어요. 보시면 잎이 동글동글해졌죠? 요거를 반복해서 끝까지 다시 다 뜰 거예요. 한 번 더 보실게요. 꽃잎 뜨실 때 제가 짧은뜨기 두 개를 했기 때문에 넘어왔을 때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넘어갈 때는 아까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넘어갈 땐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시작할게요. 여기 짧은뜨기 세 개를 갈게요. 하나, 둘, 셋. 자, 네 번째에는 긴뜨기 돌려서 넣어주시고, 자, 이 부분 코너 부분인데 코너 부분에는 여기 동그란 부분 있죠? 이 동그란 부분에 넣어주시고 긴뜨기를 세 번을 하실 거예요. 이 같은 자리에 같은 구멍에 하나, 둘, 세 개를 해주셔야 부드럽게 코가 넘어가서 동그랗게 꽃잎이 이렇게 완성이 돼요. 그래서 세 번을 같은 구멍에 해주시고 또 긴뜨기를 넘어갔을 때 이 코에 하나하나씩 해서 두 개를 더 떠줄게요. 하나, 둘까지 하시면 긴뜨기 총 여섯 개가 들어가요. 다시 짧은뜨기 세 개, 꽃잎 하나 마무리. 마무리는 여기 선 보이시죠? 요거, 요거 선에다가 그대로 들어가서 빼뜨기. 다시 다음 코 넘어가시려면 그 다음 코에도 빼뜨기. 자, 요렇게 동그랗게 꽃잎이 나왔어요. 끝까지 한번 떠볼게요. 빼뜨기까지 하고 왔으면 이제 이거를 참으로 쓰려면 이렇게 장식, 이렇게 끈을 만들어서 가방에 달거나 아이들 책가방, 뭐 우리 가방, 에코백 같은데 달면 예쁠 것 같아서 요 줄을, 사슬을 떠줄게요. 지금 있는 상태에서 실 정리는 아직 안 했습니다. 이걸 두시고요. 빼뜨기 한 상태에서 여기서 사슬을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열아홉, 스무 개만 딱 해볼게요. 스무 개 하시고 요렇게 돌렸을 때 크기가 괜찮죠? 어느 정도. 자, 미디움 사이즈를 보셨을 때도 요렇게 사이즈마다 줄은 요 바늘을 했을 때 어, 크기가 괜찮나 한번 재보고 하시면 돼요. 스무 개, 서른 개, 사십 개 요렇게 하시면 돼서 얘는 스무 개만 해도 끈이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 빼뜨기 한 부분에 그대로 한 번 더 사슬을 해주시고 빼뜨기를 하신 후 그대로 실을 잘라주실 거예요. 나온 부분은 그대로 빼주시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앞부분이기 때문에 뒤로 정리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깔끔하겠죠? 빼뜨기 한 부분을 그대로 여기 빼뜨기 한 부분 자리로 다시 들어가서 깔끔하게 앞부분에서는 정말 깔끔하게 나오게끔 하시고 뒤로 돌려서 지금 이 실과 이 실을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자, 지금 나온 실을 그대로 이 위쪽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로 다시 한 번 더 그 옆쪽으로.
다시 한 번 더 그 옆쪽으로 쭈루루루루루 타고 한 번에 빼주셔도 돼요. 여기 실을 감추듯이 이 뒤쪽으로, 그리고 가방에 걸더라도 얘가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잖아요. 한 면 말고 뒷면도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넣어주실 거예요. 한 바퀴를 다 돌려주시는 게 조금 더 깔끔해요. 작은 사이즈는. 큰 사이즈들은 옆에 잎이나 다른 곳에다가 숨겨주셔도 되는데 작은 사이즈가 너무 이렇게 잘 보이다 보니까 한 바퀴를 더 돌려주시면 깔끔하게 동그라미가 완성이 돼요. 이렇게 노란 부분이 많이 보이지 않아서 더 깔끔한 모습으로 마무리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한 바퀴 다 돌리신 후에
이제는 정말 안 보이게 위파리 부분에 이 부분 이렇게 한번 넣어주시고 다시 그 옆에 부분에다가 숨겨주시면 되세요. 자, 마지막으로 숨겨주시는 부분 하이라이트. 짜잔! 여기로. 여기 보이시죠? 이 옆부분으로 가시면 이 노란색 중간 부분이 있어요. 그대로 넣어서 반대편으로 갑니다.
짠! 이렇게 하시면 실이 이 안에서 뭉쳐있기 때문에 절대로 나오지 않아요. 짠! 이렇게 하시면 끝이에요. 자, 요 실도 마찬가지. 이건 지금 그 전에 떤, 뜨던 실로 다 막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돌리고 하실 필요 없이 그대로 여기 안쪽으로, 여기 있죠? 넣어주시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중간 부분에 실을 쏙 넣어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쏙 넣어주신 후에 다시 한 번 더 반대편으로 쪽쪽쪽. 너무 깔끔하게 되지 않았나요? 이렇게 해서 잎을 이렇게, 원래 스팀 다리미로나 이렇게 해주시면 잎이 쫙쫙 펴지시거든요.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이쁘긴 하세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만져주시고, 자, 제자리 펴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요건 스몰 사이즈고요. 자, 얘는 미디움 사이즈예요. 아직 다림질을 제가 못하고 뜨고 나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가져온 거라 좀 더 펴주시면 굉장히 예뻐요. 예쁘죠? 가방에 달고 그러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스마일 데이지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이쁜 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